잘 자라고 있네요. 이것도 두 번, 세 번, 세 번째 나온 것도 다. 어, 바나나가 너무 많이 익었네. 내일은 저 바나나를 수확을 해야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반이 나왔네.
내일은 수확을 확실히 해야겠다. 누가 도와주면 좋은데.
바나나 많이 익었다.
전기줄 옆에 있어가지고 지금 걸쳐 있어가지고 함부로 나 혼자서 할 수가 없네.
바나나 뭐가 그렇게 먹나? 새가 먹나? 뭐가 먹나? 많이 먹었네.
급속도로 익기 시작해서 막 중간부터 익어요, 이번에는 이상하게.
내일 아침에 꼭 따야겠다.
이 나무는 바나나 자체도 부실하고 열매가
금방금방. 바나나가 금방금방 익어. 내일 아침에 촬영하면서 따야겠어. 오늘 완전 화창하구나. 바람도 없네 오늘은. 바나나가 얼마나 무겁길래 저쪽으로 계속 기우는 거야. 저기도 꽃봉오리 나올랑말랑. 얘네들은 바나나 열리지도 않는데 열심히 와서 꿀을 따나 뭐를 따나 꿀을 따니 뭐를 따니 말벌도 왔다 갔다. 파리만한 벌이야. 바나나 수정하는 벌. 여기는 봄이구나, 봄. 꽃이 활짝 폈네. 활짝 폈어. 음, 흐드러지게 꽃이 피었네. 이거는 정원에, 집안 정원에는 최악이야. 큰 날씨라서 꽃이 그냥 활짝 폈어. 부겐베리아.
벌써 망고꽃도 피더라고요.
한 번도 맡겨본 적이 없고 나 혼자 하다가
오빠, 내 말 들어봐. 거기 가운데 배 있잖아.
내가 하라는 방법대로 했으면은 하나도 깨지지 않았을 텐데.
어, 그거를 그냥 이렇게 반쯤 잘리면 옆으로 제끼면 그냥 툭 떨어져. 저기 잘라진다. 눌러가지고.
처음으로 도움을 청했더니 이건 손발이 안 맞아요. 손발이 안 맞아. 괜히 불러가지고 분란만 생겼어. 입으로만 사는 사람인데.
그게 들어갈 틈이 어디 있어, 새끼야. 그걸 겨우 떼갖고 그거 되지, 새끼야. 나더라도 임마.
한 번에 어떻게 하면 이거 꼭꼭 그거
어, 몸무게로 매달려가지고 이쪽으로 나무를 잡아 당기면 되는데 그 말을 안 들었구나.
빨래 <laughs> 바나나가 걸, 걸레 잖는데
조금만 잡아 당기면 저거 다 딸 수 있었는데.
이거 앉아서 안 되는 거야? 위에 그냥.
나처럼 타잔처럼 매달리면 저게 이쪽으로 나무가 기울어지는데 이 겁 많은 아저씨가 이
그러니까 이게 오빠, 오빠 무게로 그거를 잡아 당기면 이 나무가 이쪽으로 쓰러지거든?
전선이 무서워가지고 그걸 안 하네.
거의 됐어. 거의 됐어. 뭘 죽어 그러고.
내가 앞으로 꼬꾸라지든지 이렇게 새끼.
아저씨는 그 끝에를 갖다가
묵사발 났어요. 묵사발. 잘 익은 바나나가. 절대로 앞으로는 도움 안 청할 거야. 저렇게 묵사발 났어요.
바나나가 묵사발났어.
묵사발 난 바나나 빨리 따서 건조기에 말, 말려야 돼.
바나나가 묵사발.
이미 터져가지고 초파리가 깨기 전에 건조기에 빨리 말려서 냉동실에 넣어놓고 샐러드 먹고 해야지.
요즘에 어떻게
음, 제일 더운 시간 두 시. 바나나가 한번 익기 시작하면 금세 익어버려요. 근데 이번에는 이상하게 바나나가 중간부터 익어가지고 새가 삼분의 일은 먹고 또 못 딴 것도 있고 바나나 자체도 이번엔 부실해.
유기농이라서 대충 씻어서 이제 익히면 돼요.
이건 빨리 까서 건조기에 말려야겠어. 이건 이제 익혀야 돼. 어. 유기농이니까 먹어야지 맛있게. 이렇게 진, 진 나오는 건 다 좋다잖아.
집 나오는 식재료는 몸에 다 좋다고 하는데 바나나도 진이 많이 나오죠.
딱 한 송이, 한 송이 멀쩡해.
제일 작은 거. 맨 나중에 핀 송이만 멀쩡하죠. 아예 하나 딱 익기 시작한다 하면 그날 그냥 수확해버려야 돼요.
그거 좀 잡아 당겨가지고 따주면 안 돼. 내가 그걸 한두 번 해보나? 지금까지는 바나나 다 계속 내가 땄는데. 잡아 당기면은 그 나무가 쭉 내려오는데. 저번에도 그렇게 해서 제가 땄잖아요. 그거를 말을 안 들어줘. 아마 밖에 애인이 해달라고 하면 열두 개 번은 하지 말라 돼 있거든. 바나나는 빨리 말리는 게 수야. 까가지고
어혈 먹은 바나나 그냥 놔두면 초파리 끼고 물러버리거든요.
말려서,
그래서 빨리 건조기에 말려서 냉동실에 넣어놓고 후식으로 먹으면 돼요.
요즘엔 건기라서 금방 말려. 말려서 통으로 말려. 통으로 말려서 샐러드에 먹고 간식에 먹고.
근데 이거 다 말리고 난 다음에 또 숙성되는 바나나 가지고 후식 만드는 거 보여드릴 거예요. 새로운 방식으로. 저만의 아이디어예요.
유기농 바나나. 우리나라에선 유기농 바나나 엄청 비싸게 파는데.
바나나는 금방 노래죠.
다음부터는 일주일에 한 둥치씩 바나나가 수확될 것 같은데 한 사 개월 기다려야지. 지금
이 껍질에도 좋은 효능이 있다고.
막 열린 바나나들은 한 삼 개월, 사 개월 기다려야 돼요.
잘 찍어놓은 영상을
바나나 하나 숙성 꽃 피고 익기까지 반년이 훌쩍 가요. 삼, 사 개월.
핸드폰을 잃어버리는 바람에 써놓거나 해가 넘어가는데 그 아저씨를 부르면 돈 들어가니까 안 불렀더래.
다음부턴 절대로 부탁 안 해, 남편한테. 기술자를 잔뜩 깎는 아저씨를 부르든가 내가 직접 하든가. 삼분의 일은 다 버렸어.
아유.
완전 묵사발났잖아요. 바나나가 이렇게 부닥치니까요, 금색, 검은색으로 변하더라고요. 사람도 몸에 어혈 먹으면 파랗게 질리잖아요, 살이. 근데 과일도 그렇더라고요. 곶감처럼 달콤하게 이렇게 말랐어요. 쫄깃쫄깃 곶감하고 똑같아요, 식감은. 이걸 이제 냉동실에 놓고, 냉장실에 놓으면 곰팡이 날 수 있잖아요. 여기에 방부 처리를 안 했기 때문에. 그래서 냉동실에 얼리고 필요한 만큼씩 냉장실에 놓고 먹고 싶을 때 녹여가지고 샐러드에도 활용하고 그냥 먹고 싶을 때 간식으로도 먹고요. 바나나 하루에 두 개씩 먹으면 혈액순환에도 좋고 여러 가지로 좋다고 하니까 바나나 많이 드세요. 바나나 좀 저렴할 때 아주 숙성이 잘 된 바나나를 갖다가 이렇게 말려가지고 활용하시면 돼요. 썰어서 말려, 말리셔도 되고요. 새로운 방법 다음에 소개할게요. 썰어서 어떻게 후식 만드는지요. 한 두 가지 정도 제가 후식 소개할 거예요.
저만의 아이디어예요. 지난번에 영상 다 찍었는데 폰 잃어버리는 바람에 음, 다시 이제 보여드릴 거거든요. 영상 만들어서. 이걸 좀 새콤하게 먹고 싶으면 말릴 때 썰어가지고 레몬즙 있죠? 레몬즙을 이렇게 얼기설기 묻혀가지고 이렇게 이제 말리시면 더 새콤한 맛이 있죠. 원래 바나나는 많이 숙성되면 새콤한 맛은 없잖아요.
임금이 이거 줄까?
단맛이 강하고. 그럼 라임 짜가지고 그렇게 버무려가지고 말리면 새콤, 달콤, 소금 약간 넣고요. 그래야지 그 새콤한 달콤한 맛이 진하게 느껴지거든요.
왜 안 먹어?
은근히 부시럭거리니까 또 시작이야.
다른 거 줘?
먹을 거 달라고.
다른 거 줘?
냉동실에 얼리려면 지퍼백 위에 입구에 이 종이 호일로 안에 냅킨 넣어가지고 해야 되거든요. 그래야 잡냄새가, 냉장고 잡냄새가 들어가지 않아요. 이렇게. 이번에 이렇게 간단하게, 저번에도 이 말리는 건 소개했을 거예요. 음, 이렇게 냉동식으로, 냉동실로 쏙! 다음번엔 더 색다른 간식 소개해드리고요.
튼실하지는 못해요.
이번 바나나
그리고 기술자가 이 <laughs> 바나나를 딴 게 아니고
불만 많은 남편이 하다 보니까
안쪽으로 바나나가 열렸으면 제가 얌전하게 땄을 텐데 바깥쪽으로 정, 전선에 가까이 있어가지고
한 번도 남편이 이거 도와준 적 없는데
남편 손을 빌렸더니 너무
너무나 후회스러워. 도움을 청한 것이 나만의 일이었는데
과격하게 따가지고 그래도 이만큼
내 동댕이를 왜 치냐고.
상처 안 난 게 이만큼이거든요. 그리고 또 나머지는 그냥 까치밥이로 그냥 남겨놨어요.
밖에 애인이 불러봐. 그냥 날라가서 그냥 여우처럼 해줄 거면서.
그건 딸 수가 없어요. 이걸로 이제 특별한 거 소개 못한 거를 이거로 할 거예요.
이그 익는 대로 지난번에 영상 찍어서 없어진 거를 핸드폰에서 영상이 그냥 사라졌잖아요. 핸드폰 잃어버리는 바람에. 이제 거기 영상 찍었던 거를 다시 만들어서 이거 만들면서
다음번에는 수조 원의 가치가 있는 후식을 소개할 거예요.
영상 소개할 거예요.
바나나, 저만의 아이디어. 그래서 그거를, 그 아이디어를 좀 어디다 팔을까 생각 중에 편집을 늦게 하다가 폰을 잃어버리는 바람에 아름다운 영상을 잃어버리게 됐네요.
여태 맛을 못 봤네? 이거 먹어봐야겠다. 오늘처럼 바나나 따기 힘들었던 건 처음이에요.
구독, 좋아요, 알람 꾹꾹꾹. 다음에 좋은 후식으로, 바나나 좋은 후식으로 소개해 드릴게요.
바나나 따는 거 욕심내다가 큰 사고 칠 것 같아서 그냥 남편 하는 대로 대충 놔뒀어요. 이 영상 찍을 만큼만 이번엔 따면 되니까. 음, 맛있어.
오랜만에 바나나 맛을 봤네. 능금이도 오랜만에 이 바나나 익은 걸 주니까 이 한 송아리를 다 먹는 거예요.
지금까지 바나나 딴 거 중에서 제일 좀 뭐라 해야 되나? 실하지가 못하네.
이거 말려서 쫀득거린 거 강아지도 잘 먹더라고요. 고, 고구마 말랭이처럼.
하루에 바나나 두 개 정도 먹으면 몸에, 몸 건강에 좋다나요?
강아지 고구마나 이 바나나 당분이 있어서 너무 많이 주면 살쪄요. 적당히 줘야지.
수확해서 이 생바나나를 먹고 싶, 계속 먹고 싶으면 얼리시면 돼요. 맛있게 익었을 때 얼려놓고 먹으면 그 젤라, 뭐라고 하더라?
아이스크림, 쫀득한 아이스크림 같아.
아이스크림 같아요. 아이스크림. 쫄깃한 아이스크림.
이번 바나나는 전기를 맞았나? 뭐 이렇게 바나나가 크지도 않고.
능금이도 오랜만에 바나나를 그냥 하나를 거짬 먹더라고.
바나나 후식으로 다음 시간에 봬요. 구독, 좋아요, 알람 끄끄끄 눌러주세요. 정신없는 바나나 따는 날이었습니다.
보통 바나나의 사이즈는 반밖에 안 되는데 이게 제일 맛있는 바나나예요.